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우우우우우. 중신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직 차 안 보이죠? 여기까지 보고 이 차가 무슨 차인지 맞추신 분들은 자동차 매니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사회 초년생분들, 초보자분들, 여성분들께 첫 차로 아주 매력있는 르노 엑스엠 쓰리. 디자인이 중요시되고 있는 요즘 시대에 걸맞춰서 아주 예쁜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일단 앞쪽 모습은 에스엠 식스에서 보던 형태인데 뒤로 갈수록 쿠페형 에스유브이죠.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핫했고요. 첫 차로 어떠냐, 초보자 타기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무조건 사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크기도 동급에 비해서 크고 실용적이고 연비 좋고 배기량이 천삼백 씨씨로 세금 저렴하고 내구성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차입니다. 안전도 평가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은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루프에서부터 트렁크까지 떨어지는 이 라인이 예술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어우, 트렁크가 무거워요. 굉장히 넓죠. 우리가 준중형 승용차 세단에선 볼 수 없는 그런 부피감을 보여줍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라서 좀 낮아서 부피 있는 걸 못 실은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 계신데 얘는 여기서 시작할 거를 이렇게 낮췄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넓은 공간을 보여주는 거죠. 숨겨진 히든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요 파티션을 원래는 요렇게 요렇게 되면 이제 부피감이 있는 걸 좀 싣기 어렵죠. 근데 아까처럼 이걸 내리면 됩니다. 요것도 빼면은 좀 더 넓어지겠죠. 요것도 빼면은 충분히 괜찮은 공간이 나옵니다. 실내입니다. 엑스엠 쓰리를 선택을 하실 때는 반드시 등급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 점 삼 같은 경우는 엘이, 알이 이렇게 나가요. 그리고 알이에서 시그니처 옵션을 넣을 수 있는데 이왕이면 알이에서 시그니처 옵션을 넣은 거의 풀옵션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엘이 등급 같은 경우는 이 계기판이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센터 fascia도 촌스럽게 돼 있어요. 예, 완전 다른 차죠. 알이 시그니처 등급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을 꼽으라고 하면은 요거, 와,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요 버튼 안에 액정 들어가서 요렇게 화면 나오는 건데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요 기어봉 위에다가 손 올려놓고 터치를 할 수 있게끔 요거 괜찮고요. 이 화면도 트렌드가 계기판이랑 붙어서 나가는 거지만 급에서는 저는 되게 예쁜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불편한 거는 열선을 틀려고 하잖아요. 열선 버튼을 누른 다음에 요 화면 떴을 때 이걸 눌러야 돼. 조금 아쉬워요. 핸들 그립감 아주 좋습니다. 크기 딱 적당해요. 항상 크기가 적당해야 됩니다. 얘랑 얘는 적당해야 돼요. 네, 적당한 게 좋은 겁니다. 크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 차선 유지 보조장치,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 파킹이 있고요. 오토 스탑 이제 끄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죽 시트도 착좌감 괜찮고 쿠션감 좋습니다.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추 받침대 움직이는 요 버튼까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몸을 잘 잡아주고, 디테일을 보면은 이쪽에 스웨이드로 다른 재질로 돼 있는 거, 이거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요런 스티치 있는 거, 이게 저렴한 차 같지 않은 그런 구성입니다.
뒷좌석 제가 운전했던 걸 기준으로 한번 타볼게요. 소형차답게 넓진 않아요. 등받이 각도도 딱 적당한 정도로 돼 있어서 불편함 없고요. 헤드룸이 키 크신 분들한테는 불편할 수 있는데 저는 억지로 닿으려고 해도 안 닿습니다. 칠십오까지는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은 헤드룸 구성이고, 성인 두 명이 타기에 좀 적당한 사이즈인데 뭐 낑겨 타면 다섯 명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열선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까지 있네요. 뒤에서 본 센터 fascia의 모습도 알리 시그니처를 뽑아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네, 엑스엠쓰리의 예쁜 스마트 키예요. 그냥 주머니에 넣은 상태로 아무 조작 없이 차에 가까이 가면 네, 사이드미러가 열리고 차 문이 열립니다. 현대기아차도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편리한 거예요. 그냥 멀리 가면 자동으로 닫히는 마술을 보여주는 엑스엠쓰리입니다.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우우우우우 장난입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리뷰 영상을 보시고 선택을 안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상에 나와 있는 리뷰들은 신차 효과를 얻기 위해서 출시되자마자 찍은 리뷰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 르노 삼성 엑스엠쓰리가 지금 나온 지 일 년이 넘었어요. 소비자들의 클레임 이런 것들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이씨유랑 티씨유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두 번이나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가 좀 달라졌냐? 업그레이드 하기 전 후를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뭐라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중고 엑스엠쓰리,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계신 디씨티의 울컥거림 저도 못 느끼겠습니다. 자, 신호를 받았어요. 출발해볼게요. 당연히 정차 시에서 가속을 하면은 뒤로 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울컥거림이 아니라 정차 시에서 관성의 법칙으로 속도가 생겨서 치고 나갈 때 뒤로 제껴지는 그런 정도 느낌입니다. 맞지? 네. 이 울컥거림의 논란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DCT dual clutch 수동 기반의 미션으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 오토 차량은 좀 달라요. 고속이라든지 저속을 삼십 분 정도 주행을 했는데 울컥거림이 좀 심하게 느껴졌나요? 없었죠. 뭐 제가 운전을 잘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우리나라 운전자들의 습관에 세팅을 한 게 아닌가, 많은 리뷰어분들이 거짓말로 리뷰를 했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렇지만 듀얼 클러치 미션 특징을 잘 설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수동 기반 미션이다 보니까 변속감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변속감과 체결감이 내가 기존에 타던 오토 미션과 좀 다르다고 해서 어, 이거는 못탈 차냐? 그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얘 디씨티이기 때문에 효율성이 좋아요. 일단 연비가 좋고 천삼백 씨씨임에도 불구하고 중고속에서 치고 나가는 그런 찰진 변속이 이루어지면서 fun driving이 가능하거든요. 내가 좀 오토 미션처럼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속 구간 또는 멈춰 있다가 출발할 때도 발 컨트롤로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죠. 아니, 내가 발 편하고 손 편하자고 오토를 샀는데 내가 왜 그거를 수동처럼 신경을 쓰고 타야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만 그렇게 심하게 수동 미션 운전하듯이 하라는 게 아니고요. 조금만 신경을 쓰라는 겁니다. 멈출 때 발에 신경 쓰고, 이렇게 출발할 때 이렇게 천천히 부드럽게 이렇게 가라는 겁니다. 야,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오토미션처럼 그냥 확 세려 밟고 확 멈춰도 그냥 울컥 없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처음 감 잡을 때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몸과 발이 알아서 신경 안 써도 자동으로 움직여요. 이 습관이라는 게 적응이 된다고 했잖아요. 수동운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만약에 수동운전을 한다고 하면은, 자, 일 단, 이 단 넣겠습니까? 넣겠습니다. 이 단. 자, 삼 단. 여기서는 이 속도니까, 아, 아니다. 삼 단에서 이 단으로 바꿔! 하면서 막 생각을 하고 막 복잡하게 어지럽게 이렇게 계산을 하고 수동 운전을 하십니까? 아니죠. 처음에 운전을 배울 땐 그렇게 해요. 그치만 적응하고 습관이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핸드폰 통화하시면서도 수동 운전을 막 편하게 하시더라고요. 그것처럼 초반에만 좀 신경 쓰면 되는데 그것조차도 얘는 그렇게 뭐 예민한 느낌이 안 나고요. 이런 거 없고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런 엑스엠쓰리 초창기 리뷰들은 그냥 잊어버려도 된다. 아주 괜찮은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엑스엠쓰리의 티씨 이백육십 엔진, 천삼백 씨씨 터보, 칠 단 습식 DCT 엔진은 르노와 다임러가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다임러 다들 아시죠? 벤츠, 미션도 게트락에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미션을 잘 만드는 회사예요. 내구성은 의심할 필요가 없겠죠. 천삼백 씨씨가 안 믿겨질 만한 좋은 출력, 디씨티와 낮은 배기량이 주는 효율적인 연비, 중고속에서는 잘 치고 나가거든요. 그래도 급가속하는 거는 저배기량의 터보 엔진이니까 터보 렉도 있을 수 있고 디씨티에 약간 delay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중고속에서는 그것조차 없어요. 코너링 좋고요. 좀 안정적인 승차감이 납니다. 롤 피칭도 별로 없고, 이전에는 르노 삼성차를 클리오 정도 빼고는 싫어했었거든요. 얘는 문짝, 트렁크 열고 닫을 때, 그리고 운전했을 때 차대 강성이라든지 두께감 이런 것들이 만족할 만한, 실제로 트레일블레이저랑 경쟁을 하죠. 쉐보레 특유의 단단함으로 이제 안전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얘도 거의 비슷하게 아주 우수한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트레일블레이저보다 신차 가격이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얘가 셀토스, 그다음에 트레일블레이저랑 경쟁하는 포지션인데 크기가 그 차종들보다 커요. 전폭, 전장도 더 길고 휠베이스는 스포티지랑 비슷할 정도니까 한 체급을 뛰어넘는 크기로 보시면 되는데, 운전석은 어떠냐? 지금 전폭에 비해서는 약간 실망스러워요. 조수석과 거리가 가깝다. 근데 그게 과연 나쁜 건가? 팔짱. 아씨. 아우씨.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랑 밀착된 게 뭐가 나빠? 썸남, 썸녀들과의 관계를 개선시키는데 아주 좋지 않은가. 나는 기어 변속하려고 분명히 팔이 여기로 갔는데 어느새 저쪽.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사실 모빌팡이라는 채널에서 리뷰를 했거든요. 그때 신차 때보다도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나고, 중고차로 비교했을 때 아반떼 에이디보다는 난 것 같아요. 좀 더 묵직한 느낌 나고, 그리고 에스유브이인데 뒤뚱거림이 없기 때문에 승차감 면에서는 저는 합격을 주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차는 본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디자인까지 훌륭하기 때문에 그냥 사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차박이라든지 레저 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많은데 예쁜 에스유브이는 조금 찾기 어렵잖아요. 엑스엠쓰리가 예쁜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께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어반 그레이 색상. 이 색상의 장점은 무난하다, 관리가 쉽다. 제가 갖고 나온 이 모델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예스카로 문의 주시고요. 이십일 년 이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만 팔천 킬로미터 풀옵션 무사고의 신차급 차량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신차보다 무려 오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수도권에 육십 대 정도의 엑스엠쓰리가 있습니다. 최저 가격이 천칠백만 원대부터 비싸게는 이천이백까지 다양한 트림으로 갖고 있으니까 이 녀석이 아니고 다른 색깔을 원하시더라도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신차, 중고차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께 정확한 자동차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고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드려서 구매에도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중고차의 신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신! 르노 삼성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최근에 서비스 센터에 갔는데 좀 안 좋은 경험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소비자 만족시켜서 좋은 회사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 안 사셔도 되고 안 팔아도 되는데 이런 반문 가지실까봐 그래요. 그럼 뭐 인터넷 보니까 엑스엠쓰리 안 좋다는데 차 팔려고 빨아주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분 계실까봐 지금 가면서 하나 더 찍는데 절대 아니에요. 요거 안 사셔도 되니까 엑스엠쓰리 사세요. 이 가격대에 요 정도면은 정말 훌륭한 거예요. 진짜로. 울컥거림 없어요. 승차감 괜찮아요, 생각보다.